자, 말씀 나누죠. 반드시라는 제목입니다. 제가 친한 목사님들 중에 음, 한 분이 계세요. 이 목사님이랑은 벌써 만난 지 십 년이 넘었네요. 대학원을 같이 다녔거든요. 제가 십구 학번 이천십 년도에 대학원을 들어갔으니까 벌써 한 십일 년가량 된 것 같아요. 이 목사님이랑 저랑 되게 친해요. 되게 친해요. 왜냐면 대학원을 다니는 동안 이 목사님이랑 같이 사역을 했거든요. 같은 교회에서. 그러니까 대학원 평일, 저희 학교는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학교를 갔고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수업이 있었으니까 평일 낮에는 같이 학교에서 수업을 받고 학교가 끝나면 같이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주말에는 같이 사역을 하는 목사님이었어요. 이 목사님으로부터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 이 목사님이 굉장히 꼼꼼했거든요. 그래서 레포트를 언제 내야 되는지, 레포트를 언제 시작해야 되는지, 그리고 제가 사역을 하면서 어느 때 어떤 중요한 일들이 있는지를 굉장히 세심하게 챙겨줄 수 있는 분이었어요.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죠. 그런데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복이었거든요. 이 목사님과 친하다는 거. 이 목사님과 친하다 보니 많은 도움을 받았다는 게 저에게 큰 복이었는데, 이 목사님이 저랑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 내 편에게는, 그러니까 내 사람에게는 굉장히 잘하지만 외인에게는, 내 편이 아닌 사람에게는 그냥 아무것도 쌩한 거예요. 저도 그렇거든요. 웬만한 사람에게는 다 친절하게 대하고자 애쓰지만 안 되겠다, 이 사람 안 되겠다 싶으면 그냥 쌩 남인 거죠. 안 좋은 버릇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이게 쉽게 고쳐지지 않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인과 외인을 구분하는 것을 만나게 돼요. 내 사람과 내, 내 사람이 아닌 것으로 구분한다기보다는 이 비밀을, 이 비유의 의미를 알 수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으로 구분하시는 걸 보게 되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비유로 가르치시고 나서 제자들이 찾아와서 예수님, 이 비유가 도대체 무슨 의미입니까? 질문할 때 오늘 본문 십 절부터 십이 절을 통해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무슨 말씀이세요? 내 사람과, 아니 내인과 외인을 구별하겠다 말씀하시는 거죠. 실제로 마가복음 사 장 삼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제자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려주시는데 이 말은 그 의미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어, 죄송합니다. 사 장 삼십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라고 표현합니다. 제자들에게만 비유를 풀어서 설명해 주시는 거죠. 왜 그러시는 걸까요? 왜 제자들에게만 비유를 풀어 설명해 주시는 걸까요? 허타도라는 학자는 이 그 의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제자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려주시는데 이 말은 그 의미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선포와 진전에도 참여하도록 선택받았다는 의미로 보인다. 무슨 말이냐면요. 비밀을 알려주시는데 오직 제자들에게만 비밀의 의미를 알려주시는데 그것은 이 비밀을 의미를 아는 사람답게, 비밀을 공유한 사람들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사단의 세력과의 전쟁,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방해하는 이들과의 싸움에 제자들도 부름받았다. 군사로서. 바로 그것을 오늘 본문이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족한 사람, 배워야 할 존재, 그저 제자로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제자이면서 군사, 부족하면서 무언가 사역을 감당해야 될 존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애써야 하는 사람이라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 달라스 윌라드가 쓴 잊혀진 제자도에선 현대 제자훈련들에 대해서 잘못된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았어요. 왜냐하면 저도 많은 제자훈련을 받았거든요. 사랑의 교회 일 대일 제자훈련도 받았고요. 물론 뭐 사랑의 교회에서 받은 건 아니지만 아이브이에프에서도 받았고요. 굉장히 긴 시간 받았죠. 그리고 제가 다녔던 교회들 중에 부산 풍성한 교회 두 날개, 제가 이거 너무 힘들어했는데 쓰는 게 너무 많아요. 손글씨. 제가 손글씨를 되게 못 쓰는데 하, 부산 풍성한 교회 두 날개 훈련은 본문을 쓸 때 일 대일 제자교육처럼 한 절 이런 게 아니에요. 몇 장, 한 장 막 이렇게 써야 돼가지고 팔 떨어질 것처럼 막 써야 돼서 이 훈련을 두 번 받으면서 굉장히 힘들어했었죠. 그런데 이 모든 훈련은 등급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레이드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제자의 단계로서 어떤 단계, 어떤 단계로 나누고 있다는 거죠. 두 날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 새가족반, 양육반, 제자학교, 재생산반 이렇게 나누곤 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메시지를 주게 되냐면, 나는 아직 새가족이니까 제자는 아니야. 나는 아직 양육 단계니까 재생산하지 않아도. 이게 이렇게 가르친다는 말이 아니에요. 분명히 그 모든 훈련 가운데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제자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재생산해야 됩니다 라고 가르치지만, 단계를 나눔으로 해서 이 단계에 들어가거나 이 단계를 보고 있는 사람으로 하여금 나는 아직 괜찮아 라는 메시지를 갖게 만든다는 거죠. 구조 자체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으셨어요. 제자들에게 비밀을 공유함으로 해서 너희가 이 비밀을 공유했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동참해야 된다라고 가르치셨다는 거죠. 문제는 여기서 생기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제자들이 생각한 제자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은 그 결실을 위해서였거든요. 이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을 포기했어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어떤 제자들은 부모와 자식과 아내를 버려둔 채 예수님을 따랐죠. 어떤 제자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유물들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직업을 포기하고 따른 사람들도 있고요. 베드로는 그런 자신들의 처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베드로는 자신들의 이 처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즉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것들, 그리고 이 가지고 있던 것들을 통해 더 얻을 수 있는 것들을 포기하고 당신을 따르고 있는데 당신을 따름으로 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들은 정치적으로, 독립적으로 독립한 왕국의 높은 직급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죠. 예수님이 바라보고 있는 제자의 삶과 제자들이 기대하고 있는 제자의 삶이 다르다는 데서 하, 동상이몽 같다. 같은 곳에 있고 같은 일을 겪고 같은 일을 보고 있지만 서로 다른 꿈을 꾸고 있구나 라는 걸 보게 됩니다. 때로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기대하는 예수님을 따르는 삶과 실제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다르다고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역시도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을 처음 사랑한다고 고백하게 됐을 때, 아, 예수님 살아있구나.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깨달았고, 그렇다면 내 인생을 전부 들여서 예수님을 위해 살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했을 때, 그런 삶을 살게 된 삶의 어떤 결과물들과 삶의 어떤 과정으로서 겪게 될 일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삶을 살게 되면서 겪게 되는 삶이 매우 다른 것을 보면서 당혹감을 느끼게 될 때가 있곤 하죠. 그리스도인의 삶에 그런 일들이 있게 돼요. 왜 그렇잖아요. 그런데 삶의 모든 부분이 대체로 그런 것 같아요. 결혼 생활도 그렇죠. 결혼 생활을 이럴 거라고 생각하고 결혼하신 분 계세요? 결혼하고 나니 참 내가 생각했던 결혼 생활이랑 똑같다. 그런 분들 계세요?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저는 그렇네요. 아이를 낳을 때 참 힘들 거는 예상했지만 이렇게 힘들 걸 아셨냐고. 어머니, 장모님, 그리고 많은 어머님들, 자식을 키우면서 생각했던 그대로 키우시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죠. 이럴 줄 알았으면 과연 그랬을까요? 결혼 생활이 시작했을 때와 과정이 다르잖아요. 자녀를 낳아놓고 기르면서 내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것을 경험하게 되잖아요. 그때 오늘의 본문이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사실 명확하고 분명해요. 더하고 뺄 게 없죠. 예수님이 완벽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누구에게서나 열매 맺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늘 땅은 네 가지로 등장하지만 사실 이 네 가지 땅은 두 개로 분류가 가능해요. 열매 맺지 못하는 땅과 열매 맺는 땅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어디에 초점이 있냐면 열매 맺지 못하는 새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열매 맺고 있는 땅의 풍요로움에 초점이 있어요. 당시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농사법에 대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당시의 연구에 따르면 씨를 뿌리고 추수할 때에 평균 일곱 배에서 여덟 배를 추수했다 그래요. 풍년인 경우엔 열 배를 추수했다 그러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몇 배를 약속하고 계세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약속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좋은 밭으로서 받아들여서 자라 열매 맺는 삶이란 것이 얼마나 풍성한지, 얼마나 풍요로운지를 약속하고 계시죠. 이 언약은 반드시 성취될 겁니다. 이 약속은 천국에서 반드시 성취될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성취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데 그 성취가 우리의 생각과는 좀 다를 수 있다는 것이 문제긴 하지만요. 제가 개척했을 때 많은 분들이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떤 음성을 주셨냐고 물어보셨어요. 아무런 음성도 주지 않으셨죠. 제가 개척했을 때 어떤 집사님들이 빨리 전도해서 빨리 큰 교회가 돼서 빨리 공간을 이동해야죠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러고 싶었지만 그것이 바른 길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내 욕망을 내려놓고 커지고 싶다라는 욕망들, 더 잘 살고 싶다는 욕망들을 내려놓고 행복한 길을 찾고자 애썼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보게 된, 우연히 봤거든요. 굉장히 우연히 보게 된 강의가 있어요. 최강교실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인지심리학자 김경일 교수님이 하신 강의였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인상에 남았지만 특히 인상에 남은 것은 이 교수님에 따르면 후회와 만족은 다른 원인에 의해서 온다라는 거예요. 후회와 만족은 다른 원인이다. 이 교수님의 예를 그대로 따르자면 후회는 남과의 비교에 의해서 와요. 어떨 때 후회하냐면 옆집 남편과 우리 집 남편을 비교할 때 온다는 거예요. 옆집 남편은 일찍 퇴근해서 와서 아이들과 놀아주고 가정사도 돌보고 설거지도 하고 요리도 해주는데 우리 집 남편은 다음날 돼서야 들어와서 술 취해가지고 까끌까끌한 턱으로 아이들을 겨우 재운 아이들을 깨울 때 결혼을 후회한다. 뭐 그런 예화였어요. 결코 남과 비교해서 그러나 만족이 오진 않는다는 거예요. 옆집 남편이 사이코패스라고 해서 내 남편에게 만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옆집 남편이 미치광이라고 해서 내 남편에 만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친구가 결혼 생활이 망가졌다고 해서 내 결혼 생활에 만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만족은 남과의 비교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후회와 만족은 같이 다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족은 어떤 때 오냐면 스스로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아갈 때, 그리고 그 좋아하는 것을 선택할 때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과 비교해서 더 많은 돈을 얻는다고 해서 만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남과 비교해서 더 건강하다고 해서 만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남과 비교해서 내 집이 더 커진다고 해서, 남과 비교해서 더 놀라운 것들을 갖는다고 해서 만족하지 않는 거예요. 후회는 거기서 오지만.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남과 비교하는 것에 두기만 한다면 끊임없이 후회만 우리 안에 가득할 거라. 그러나 내가 좋아하는 것 그곳에 두면 우리는 만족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 교수님의 강의였어요. 그러고 보니 제가 가끔 제자들이 왜 예수님을 따랐을까, 후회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했던 건 그들도 나랑 비슷하게 남과 비교하며 아, 예수님 따랐는데 여전히 가난해. 예수님 따랐는데 여전히 고통스러워. 예수님 따랐는데 여전히 로마의 핍박이 없어지지 않아. 그러니까 후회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나 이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함께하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로도 그 사랑하는 예수님을 선택하다 보니 이들은 만족할 수 있었던 거 아닌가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은 다른 교회랑 비교해서 우리 교회가 훨씬 잘 된다 해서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훨씬 부자가 된다고 해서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은 다른 사람에 비해 내 사업이 더 잘 되고 내가 더 건강해지고 내가 더 대단해지는 것에서 오는 게 아니라 삼십 배, 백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은 예수님과의 교제 가운데 그분을 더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과의 교제 가운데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뿌리를 내리게 되고 예수님과의 교제 가운데 그분의 말씀이 자라서 열매 맺게 됐을 때 우리는 만족하게 되고 우리는 기쁘게 되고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욕심 다 버리고 더 잘 살자, 더 잘 먹자, 더 좋은 거 입자, 그런 욕망 다 버리고 내게 주어진 삶에서 하나님과 동행해 살면 그곳이 바로 하늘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있는 만족스러운 삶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성도 여러분, 거룩한 성, 하나님의 나라 백성 여러분, 거룩하신 여러분, 여러분의 소망을 어디에 두실 겁니까? 여러분의 소망을 재물, 여러분의 시선을 핍박 가운데 둔다면 그 어디에도 만족은 없습니다. 나보다 더 잘 살고 나보다 더 잘 먹고 나보다 더 행복해하는 것 같은 사람에게 우리의 시선을 둔다면 결코 그곳엔 만족이 없습니다. 그들을 이기더라도 말이죠. 그러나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고 그 말씀에 두고 내가 좋아하는 것에 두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두고 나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에게 둔다면 조금은 덜 먹더라도, 조금은 덜 입더라도, 조금은 덜 쓰더라도 바로 그곳에 만족과 행복이 있다는 겁니다. 결실이 있다는 겁니다. 좋은 땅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시선이 바로 그곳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직은 동상이몽 가운데 있는 제자들과 예수님, 그러나 결국 그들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받은 그때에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삶, 예수님의 제자의 삶, 예수님과 함께하며 열매 맺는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행복을 찾아, 만족을 찾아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갑니다. 혹 아직 우리 가운데에 더 갖는 것에, 더 성취하는 것에, 더 입는 것에, 더 먹는 것에 행복을 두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다시금 주님 기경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십시오. 주의 말씀을 바라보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마음에 심겨진 그 말씀을 잘 키워 자라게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있는 행복과 만족이 어떤 맛인지를 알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있는 그 놀라운 기쁨과 행복과 즐거움의 맛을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세상이 감히 줄 수 없는 기대와 풍요와 놀라운 열매 맺음을 경험케 하여 주십시오. 내 옆에 있는 이들과의 관계에서 만족하며 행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때 우리 마음밭에서 나도 모른 채 자라고 있던 그 말씀의 씨앗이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백배 풍요로운 만족감을 채워줄 것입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기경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며 만족해 주십시오. 오직 주님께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좋은 밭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